안녕하세요. 노컷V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하오앤차오입니다. 반갑습니다. 大家好 하오. 하하. <laughs> 이 하오앤차오라는 코너는 원래 이게 갑자기 만들어진 게 아니라 원래 기존 이게 시즌 2인 격인데 이게 원래 시즌 1이 있었어요. 예전에 웃찾사 그 없어지기 전에 <laughs> 하오라는 코너로 한번 이 친구하고 저하고 이렇게 둘이 중국인들만 한번 코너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웃찾사가 없어지고 나서 그리고 저희 코너도 같이 이제 없어지면서 한 1년 동안 방황하다가 감독님이 좀 코너 너무 아까우니까 좀 발전해봐라 좀 그래가지고 그러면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중국어로 하는데 뭔가 뭐 하나 포인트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던 차에 그때 동물농장이라는 SBS 그 프로를 우연치 보다가 차오차오라는 개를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그게 막 4억짜리라고. 그래서 야 무슨 개 한 마리에 4억짜리야 지저분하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막 인생이 되게 남았는데 이렇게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세비 따로 왔는데 와 진짜 이건 개처럼 생겼다 뭐 또 하는 짓도 막 그래가지고 제가 와 이거 완전 개네 개 그러다가 어? 이거 야 너 우리 코너에 있는데 개 역할인데 한번 해보겠냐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싫대요. 무슨 개 역할이냐고 사람이.
아, 저도 처음에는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개라 너 개해. 그래서 아 무슨 개예요. 기어다녀. 아 뭘 기어다녀요. 그랬는데 이게 한 번 대학로에서 이제 극장에서 공연을 하는데 저도 한 번 딱 하는 순간 이게 내 거구나. <laughs> 저는 원래 이러고 다녀서 이 선배님이 개로 캐스팅을 했습니다.
진짜 만약 머리가 짧았었으면 아마 개로 캐스팅 아마 안 했었을 겁니다. 중국 통역사분이 정말 인정한 중국어라고.
와사단데이 민띵 짜울로 와사인 과라 하오바 이런 느낌. 아무 뜻 없. <laughs> 아무 뜻 없이.
아무 뜻 없습니다.
중국 그 관광객 컨셉으로 가시는 거예요?
어우 그럼요. 예, 그래야죠.
따로 뭐 점점 더 업그레이드로 버전 준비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저도 이제 한국인으로 남을 순 없다. 저도 중국인 친구로서.
단독으로 저희 이렇게 터뜨리는 건가요?
아니, 혼자 짰어 지금.
저 혼자 생각인데
나한테 왜 상의 안 하고 혼자 짰어.
말은 제일 많이 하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더 이상 한국말은 필요 없다 나에게. 중국말 해야겠다 나도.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중국어 캐릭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오차오 치면 연관 검색어가 차오차오 제일 먼저 나오고 2위 김진아.
아니요, 아니에요.
네, 오히려 남자 선배님들과 함께해서 더 잘 챙겨주시고요. 이게 뭐 진짜 불편함 없이 다들 잘 챙겨주십니다. 예.
누가 시킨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약간 준비된 멘트 같아.
너무 계산적으로
누가 지금.
저희 개그맨들은 항상 멀리 보거든요. 코너 짤 때요. 다 있습니다. 근데 노컷 그 시청자 여러분들을 얘기 들으면은 제2의 차오차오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지금 제 개잖아요. 아마 하게 되면은 기원이가 새로운 애완견을 갖고 오든지 아니면 또 성기영이 또 애완견을 갖고 오든지 해서 그런 라이벌 구조로 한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가 집에 개를 키우거든요. 진짜로요. 그런데 개를 좋아하긴 하긴 하지만 근데 개의 공감대에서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뭐 머리 쓰다듬는 거, 뭐 턱 때리는 거, 뭐 짖어, 웃어, 울어 이런 게 아예 없었고 그냥 오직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냥 배 긁는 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전 집에 가면 개 벌렁 두 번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살짝 긁어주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개만 이거 배 긁어주면 좋아하나 또 그래가지고 이걸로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개 키우시는 모든 분들이 공감을 다 하시더라고요. 이게.
맞아.
그래서 어이구 정말로 하여튼 예.
네, 개를 진짜 너무 좋아하시고.
개도 키우고 개도 팝니다.
그러니까요.
두 가지를
제가 자연스럽게
네.
다
개도 좋아하고 너무 좋아하셔.
그 개그투나잇 방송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얘기를 했죠.
<laughs> 보신탕 집 한다고.
예. 애견가 그래가지고.
근데 저희 집 가면은 그림 저희 팀 사진 있거든요. 보신탕 집에 차오차오가 웃으면서 <laughs> 아 그거 보니까 아 너무 웃기더라고요.
아 웃기네, 웃기네.
아 보신탕 집인데 차오차오가 웃으면서
아 웃기네.
그러니까 맛있다고.
<laughs> 아 나 그거 엄청 웃었는데 그거.
자, 앞으로 개그투나잇 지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앞으로 더더욱 욕심입니다. 더욱더 사랑해 주시는 그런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고, 저희 하오차오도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